뽀로로가 없는 날이에요. 그랑 오늘 뽀로로 없는 날이다. 우! 와! 호호! 우! 으아! 물론 다른 아, 물론 어 이렇게 좁긴 하지만 째째 텅텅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좀 말할 게 있어서. 오! 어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위미의 머리고요. 어, 저는 어 당신들을 어, 도움을 주기 위해 그런 그런 건 필요 없다. 그럼 그랑씨 수술하겠습니다. 그럼 갑자기 왜? 야, 그럼! 둔둔두루루 둔둔두루루. 아, 아니 뭐 이렇게 아니 뭐 이렇게 더러운 게 많이 있어. 치료가 너무 불가능이야. 둔둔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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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보기 싫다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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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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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아, 이게 문제가 더 심각해졌는데. 야, 근데 수술에는 말할 수 없잖아. 야, 너 말하지 마. 야, 너 말하지 마. 나 말하지 마. 그, 그럼 나는 지금 몸이 매우 안 좋은 상태다. 그럼 수술 다 했습니다. 그럼 벌써? 그럼 <laughs> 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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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다 됐으니 이제 나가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손님. 으아, 으아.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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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
야, 근데 어이 그 아니 근데 그 지금 어?
손님 좀 움직이지 말으실래요?
얘들아, 그 근데 이거 저거 병원 점점 우리한테 우리한테 점점 다가오는 거 아니야?
으아, 으아, 으아. 야, 이제 나가 그냥, 어?
그러게. 으아, 어. 아, 도대체 가. 왜 이렇게 동물원 로봇이 뭐 이렇게 많아? 물론 뭐 세 명의 뭐 가, 사람이 있지만. 아, 수술 갑니다. 오, 와, 뭔 이상한 게 있네 이거. 자, 이거 이거 일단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 이상한 게 있어. 와, 왜 안에 이런 게 들어있지? 어, 그 다음, 그 다음 넣겠습니다. 어, 근데 뭐 이렇게 큰 거가 다가오냐? 어, 어, 너무 아파. 으. 뭐야 이거? 이 얼굴은 뭐야?
다 됐으면 이제 나가. 그, 그래도 뽀, 뽀로로는 없는 날이다. 어, 다음. 뽀로로 없는 날이니까 차도 마음껏 훔치고 으아하하하하 으아하하하 으아하하하 으아하하. 운전 실력 무엇? 야, 이거 내 거야. 야, 이거 내 거야. 이거 내 거야. 야, 이거 내 거라고. 야. 야, 당장 내놔라. 왜? 왜 우리가 좋아하는 거지? 너희들 뽀로로 없는 날이잖아. 그러니까 좀 행복하게 살아. 알겠어? 어, 너무 무서운데? 어딜 무서워? 얘라! 아, 진짜 너 비켜! 일단 쟤, 쟤, 나도 중, 두 번째. 나도 들어갈게. 왜? 그럼 제가 들어갈게요. 뽕삥 뽕삥. 어야야야야! 야, 오늘 뽀로로 없는 날에서 좀 착하게 살라고. 르르르르르르르. 야! 감히 나를 떨어뜨려? 예! 안 떨어져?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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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려. 야, 너, 야, 너 내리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그 왜 그랬냐면 그 제가 그 운전하고 싶어서 했는데, 아, 그리고 저 어때요? 됐죠? 그리고 엄마, 나 티비에 나와요. 우하하하하하하하. 야! 너 진짜 공포야! 하하하하 좀 하지마! 아 진짜! 뭐야 이거? 뭐야? 오늘 뽀로 없는
그리고 좀 착하게 살자, 어? 야, 이게 뭔 스톱모션이냐고! 야, 스톱모션 아니야, 어? 저기요, 제발 좀 들으라시고요. 시청자분 말고요. 오, 알겠어! 놀러 가! 아, 아, 아!